이것도 맛있지?
엄마 나 엄마 회.
음.
음, 맛있어.
이게 뭐야, 공주?
우와.
소라? 다슬기, 다슬기.
먹어. 나와? 맞아. 먹어. 처음에는 짠 거 있지만 먹어. 이거 누나 좀 빼. 이렇게 맛있어. 아니 아니 아니. 아니 괜찮아. 음, 맛있다. 누나는 다음에. 음, 맛있다. 야, 왜 날 미역, 미역, 그거.
아마 미역국 먹어봐요.
미역, 미역, 그거. 나 어, 여기 같이. 왜죠? 한열이 와, 엄마 손
네.
잠깐만요.
우리 현빈이는 회도 좋아하나요?
아니요.
아, 생선은요?
뭐예요?
생선 좋아해? 오, 가시 바로 나왔어요. 대박. 이거 그냥 다 드시면 되는데 잠깐만요.
네.
됐어요. 다 드시면 아까 가시 다 발라버렸어요. 대박. 신기하죠? 예! 숟가락으로 그렇지. 두 손으로 아우 수술하는 안에 있는 것만 먹어요. 숟가락. 양손.
아, 탈이에요, 탈. 음, 맛있어.
이게 연어, 이게 광어, 이게 우럭.
나는 여기 있는 거 다 좋은데.
먹어봐.
자, 상심은 상심 안 하지만 부드러운 부분이 바깥으로.
아빠 이거 나뭇잎 빼.
깻잎도 마찬가지예요. 부드러운 부분이 바깥으로. 자, 요렇게 싸겠습니다. 뒷면이. 와, 여기가 보시면은 색깔이 약간 회색, 우럭, 하얀 색깔이 희끄지끈 게 광어, 요건 다 알다시피 연어. 제가 제일 좋아하는 요 지느러미. 저희 가족들 중에 지느러미 먹는 사람이 몇 명 안 돼요.
하나
자, 저는 특이하게 쌈장이죠.
이거 먹어보겠습니다.
여기 한 번만 봐주시면 쌈장.
응.
쌈장에다가 마늘에다가 딱 지느러미는 꼭 넣어요. 그 다음에 요 묵은지 광어. 아, 아 묵은지 광어. 묵은지. 딱 넣고 마늘, 고추 하나, 마늘, 마늘은
왜 이렇게 많이 넣어? 나 충분한 게 야?
자, 부드러운 면을 왜 했냐? 콧벌거리지 말라고. 음.
대박 맛있어.
그래서? 회 오랜만이지?
회는 요즘에 진짜 오랜만이에요. 음.
맛있어?
응, 너무 맛있어.
응. 인선이.
응, 생선 그만 먹어.
이거 안 먹어? 이거 연어 먹지 마.
다, 어, 다 먹으면 얘기해줘. 치워줄게.
넌 이거 먹어야 돼. 광어. 응. 역시. 맛있어. 인정이네.
연어가 엄청 부드러워요.
너가 왜 좋아?
왜냐면 그냥 부드럽고 좀 식감도 좋아요. 좀 살아있는 것 같아요. 별로요.
많이 먹어?
많이 산 거야. 음. 매니저님 먹을 때마다 왜 이렇게 이렇게 하지?
응?
매니저 먹을 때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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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죠.
의지하는 거 알지? 우리 큰아들, 우리 장, 장남. 자, 우리 장남. 아빠의 사랑 갑니다. 아. 응. 응.
아, 매워.
우액.
맛있죠?
아, 내 눈. 야? 왜
어, 그래, 타고 와. 가서 킥보드 타고 와. 입에 없으면 아빠 하나씩 넣어줄게. 어, 아빠 하나씩 넣어줄게.
앞심.
앞심이.
아, 많이 들었네.
음, 쫄깃쫄깃. 이거 살아있네요. 근데 맛있어.
내가 제일 좋아하는 개불이요.
개불.
이거 멍게요. 헐헐 파이어. 개불. 전복필러.
인정이 전복만 파이어 에그. 전복만 먹어요. 음.
해삼, 해삼. 해삼, 해삼.
해삼은 꼬독꼬독하죠.
네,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똑같은 데 얼굴 그래.
문어, 문어.
아, 맛있어.
조금만 옆에.
여기 또 준비되어 있어.
어, 진짜?
예.
어때?
음, 맛있다.
맛있어?
어, 근데 맛있다. 재밌으면서 맛있어.
맛있지? 먹어. 내가 맛있다고 그랬잖아. 근데 왜 이렇게 거부가 안 먹어?
재밌으면서 맛있어. 약간
맛있는데. 낙지도 한번 줘볼까?
들썩들썩 붙으니까 재밌고 맛있어.
조금만 잘라서 또 줘볼까? 먹어봐. 맛이 없으면 안 먹어도 돼요.
맛있어요?
아까 문어도 줬는데.
자,
나 사이다 먹고 화이팅!
파이팅!
입이 커.
네.
맛있는데?
맛있대요.
맛있어?
맛있어. 계속 줘도 돼요?
어, 엄마, 그럼 나는 문어 줘. 낙지도 아닌데? 고양이는 물고기를
진짜
나도 그거 줘봐.
아니야.
좀 더 있어야 돼.
이거 다?
나가서 놀고 있다가 화장실 갔다 오는데 들어와서 화장실 가서 얘기하고 나가는데 육 학년이 어디냐고. 하지 마.
이 정도면 되나? 이 정도면 안 되는데?
어, 미안해. 준비 어디 가게? 너무 많았어.
맛있다.
왜? 이상하게 보여.
회는 안 되겠죠? 원래 더운 날에는 회 먹는 거 아닌데, 아 그래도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유월에 한번 회 먹어봤습니다. 여러분도 맛있는 보양식 드시고 이 여름 이 무더위 잘 이겨보세요. 꼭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넌 안 해? 예? 너도 나오잖아.